와.
와, 뭐야?
와, 전.
와, 와, 전까지.
전까지.
와, 감사합니다.
자, 저희가
와,
와, 잡채까지 해줬네, 우리 엄마.
와.
와.
평소 이거 설날 아니면 볼 수 없는 메뉴거든요.
아, 너 한 번도 그러면 잡채를 안 먹어봤어?
없어요.
그러니까 설날 말고는 안 먹지, 우리는.
아, 진짜?
그냥 엄상용 씨가 진짜 우리 식구나
와.
아, 어머님 감사합니다.
다름없죠. 뭐.
와, 이거 콩자반까지. 와. 현배야, 현배야. 고추장, 고추장. 아!
엄마, 엄마!
응?
뭔 근본 없는 쌈장이냐.
아니, 내가 언제 그랬어. 아, 현배야.
<laughs> 자, 이제 구워드릴게요.
<laughs> 와.
와.
아, 이거 항정살부터 굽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어머니 혹시 현배 옛날 사진은 없나요?
옛날 사진이요? 지금 우리가 지하가 창고가 있어서 미리 얘기했으면 꺼내놨을 텐데.
와.
아.
현배 옛날 씨름할 때 사진 한번 보고 싶다.
진짜 보고 싶다.
그때가 어머님 몇 킬로였어요, 현배는?
현재 한 180kg 뭐.
185.
오.
왜?
오.
난 뭐 태어나서 200kg야?
<laughs>
<laughs> 어머, 진짜 식사하셨어요, 이거.
네,
아, 감사합니다.
아, 엄마 실수하네.
왜?
국이 없네.
아니야.
아, 왜 그래?
어머, 내가 어머, 너 큰일 났다, 얘.
아, 진짜 왜 그래?
어머, 깜짝 놀랐다, 어머.
아, 된장찌개 해놨어.
깜짝 놀랐다.
아니.
장난인 거 아시죠, 여러분들? 네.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다 어머님이랑 현배랑 진짜 방송 다, 어머님 또 방송을 근데 옛날 처음부터 하셨잖아.
어머니 참. 아, 우리 방송 재미없을까봐. 그렇죠, 그렇죠.
아, 진짜 처음부터.
그러니까 방송감 있으시지.
방송받아 드신 거야?
아니, 현배보다 어머님 방송 더 잘해.
더 잘해.
아, 진짜?
진짜 이거는 실화야.
연기 더 잘해.
아, 근데 진짜 부럽다.
왜?
우리는 솔직히 막 이런 밥 못 먹잖아, 맨날. 시켜 먹고.
맞지? 아, 나 진짜 오랜만에.
나는 시켜 먹는 게 맛있던데?
아니, 나는 이런 게 그리워.
아, 맨날 먹어봐.
물려.
어.
개쩔잖아요?
아니, 물려, 물려.
여기다 놔드려요. 아, 가만 있어봐.
오.
아, 그럼 떠드릴게.
내 거기다가.
와, 된장찌개까지.
아, 와, 형들 진짜.
와.
엄마 좀 싱거울 것 같은데?
아, 뭘 먹진 않았는데
아니,
아, 색깔이.
싱겁대.
간 다 된 것 같은데.
어.
여러분들 한번 편하게 먹겠습니다. 어머님 잘 먹겠습니다.
네, 많이 드세요. 예.
와, 여러분들 전부터 미쳤다.
저도 좀 먹어볼게요.
많이 드세요.
이게 무슨 전이지?
이거 그냥 야채전 같은 거.
한번 잡숴보세요.
고기전 같은데?
와,
해물전.
진짜 맛있어. 현배가 살찌는 이유를 알았어.
아, 왜 모든 걸 다 찌는 걸로 돌아가는데?
<laughs>
원래 음식이 맛있으면 살쪄. 진짜 그거는. 아, 이게 집에서 먹는 거랑 가게에서 먹는 거 다르다니까 뭔가.
근데 너도 먹고 있어?
아, 예, 먹으면서 하려고, 저도.
현배 요즘에 살 빼고 있어, 어머니.
아유, 쪘어요.
<laughs>
아니, 근데 어머니 그 얼마 전에 안 먹던데 거의 밥을.
아유, 삼용씨 초콜릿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데 초콜릿을 그냥.
어?
아, 발렌타인데이 초콜릿을 많이 받았는데
진짜?
초콜릿 안 받으셨어요, 나?
버릴 수가 없으니까.
저는 하나도 못 받았어요.
못 받았어?
정말요?
난 팬이 엄청 보내줬어.
그 주소가 오픈돼 있고 이러니까 한데
어.
아, 우린 없지.
우리는 모르니까. 그 나는 솔직히 주소 오픈 못 하겠어.
왜?
칼 맞을까봐.
남자 팬들이 많으니까 거기에 독약 탈까봐.
<laughs>
<laughs> 와, 좀 무서운 분들도 꽤 있으니까 나는.
근데,
왜냐면 여기는 가족 현배 방송 가족 약간 방송.
아니 우리 집은 못 오지. 형이랑 내가 있는데 어떻게 와? 뭘 또.
아니 그런 거 말고 음식이야.
아니, 독탈까봐.
우리는 뭐 삼용이 형처럼 막 팬들한테 나쁜 짓을 한 적이 없어.
<laughs>
나도 나쁜 짓을 한 적이 없고 사람들한테 아예 좀 의악지를 땐 있지.
아 그래? 아니 그런데 뭔 앙심을 품어갖고 배달을 그렇게 해서 그런,
어. 아 몰라, 나 옛날부터 그런 게 있어 나는.
아니 그런 팬들은 없는데 나는. 어. 고기 드세요 고기.
뭐, 와, 진짜 맛있어.
항정살 진짜 비싼 거래.
항정살, 이게 항정살이네.
음.
오, 뭐야.
항정살. 와.
와.
진짜 맛있어. 이게 간이 딱 된 것 같아.
와, 항정살 진짜 맛있다.
고기 많이 드세요. 진짜.
어머니 너무 많이 먹고 있습니다 정말.
많이 드세요. 밥도 많으니까.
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
많이 안 나오는 건가 보네.
외모 투표 하자는데 1위는 하랑이고 우리는 그냥 거기서 거기 아니냐?
하나 일로 와.
아 내가 엄상용은 이기지.
에이, 거기서 거기지. 내 선배가 그 닮았어. 살찐 김태우. 그런 소리 많이 안 나?
박보검.
어머님 혹시 박보검 아십니까?
네.
현배가 박보검 닮았다는데 어떻게 좀.
어머니는 잘 맞추죠, 뭐.
저기요, 스타벅스에 현배가 뭐 저 닉네임이 뭔지 아세요?
뭐예요?
뭐예요?
네.
<laughs>
혹시 밥보검 아니야? 밥. 밥보검, 어. 아, 왜? 아, 나 밥 한 공기만 주면 안 돼?
네, 오케이, 오케이.
맛있다.
와, 진짜. 와, 이거 엄청 빨리 먹었네.
니 왜 이리 안 먹어?
아 굽느라.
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 한 번도 밖에서 살아본 적 없지?
많이 드세요.
그러니까 그렇다.
내가 볼 때 떨어져서 못 살아, 얘는.
밖에서 어?
떨어져서 못 살아.
왜?
밥 때문에 다시 올 것 같아.
맞아.
밖에서 먹는 게 더 힘들어요?
밖에서 먹는 게 사 먹는 밥이 그립다니까 오래되면.
진짜 덥수룩해, 속이. 밖에서 많이 먹으면.
어. 그거 밥 못 먹어.
건강 생각을 안 하고 만들잖아, 그리고.
거의 우리 엄마가 해준 밥이랑 비슷한 것 같아. 어머님이 좀 조미료 나는 살짝 많이 넣으시지.
우리 엄마 별로 안 했는데?
아니 간을 좀 짜게 하시는 편인데.
음.
맞지?
엄마 건강에 안 좋게 하냐 물어보는데 밖에서?
어? 아니 이 말 했습니다 어머님.
간 존나 짜대.
아니 어머님 이 말 했습니다. 저희 아니 맛이 아니 왜 그거.
<laughs> 음.
밥 한 공기만 더.
어? 일부러 먹는 거 아니야, 형?
와.
나 일부러면 세 공기야.
아니, 세 공기 때. 야, 왜 이렇게 빨리 먹어?
맛있어.
와, 세 공기 때인데?
전이다 이런 거 진짜 다 맞아.
이렇게 다 찍자.
근데 진짜 거짓말 1도 없이 우리 집에서 먹는 밥이랑 똑같아. 거의 비슷해. 90%.
네?
여러분 혼자 살다가 진짜 집밥 이렇게 먹으면 진짜 꿀맛이에요.
아니, 삼용씨 거짓말 안 하고 방송 안 하셔도 그래요. 집에 오셔서 식사하러 오세요.
어.
오늘 그 맨날 오면 어떡해요.
아이, 괜찮아.
현배 혼자도 감당하기 힘드신데 이거.
아이, 오세요.
음.
이건 뭐 피클인가?
이게요, 지리산에서 누가 보내주신 거래요.
장아찌.
이거 이름을 모르겠어.
아,
이게 몸에 좋다 그러더라고요.
음.
이건 못 참지.
이름을.
엄마 받았어요.
풍이는 어디가? 풍이는 혼자 잘 노는데?
걔는 저러고 있어요. 건드리지만 않으면 돼요. 걔는.
아, 감사 인사.
풍이가 근데 약간 현배랑 닮은 것 같아요. 하루 종일 누워있네요. <laughs> 와, 근데 세 공기 있대 진짜.
너무 저기 가게 돼서 고기 드세요, 삼용씨. 밥 먹지 마시고.
고기는 언제든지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 반찬이 너무 좋아요, 어머니.
아, 엄마 좀
아, 그래도 감사하네.
네.
멀리까지 와주시고.
어머님이 초대해 주셨는데,
음.
고기 더 먹을 거야?
아, 배불러, 배불러, 배불러.
아야, 딱 좋아.
밥 세 공기 먹었다니까네.
나 근데 나 이 정도로 많이 먹는 건 처음 본다.
어, 형 와. 전화해보자.
어, 형님.
형님 반갑습니다, 형님.
안녕하세요, 형님.
인사드려, 형님.
왜?
어, 형, 삼용이 할 말 있대.
잠깐만.
형님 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.
여보세요?
너무 감사드립니다, 형님.
아, 예, 맛있게 드세요, 예.
아니, 형님 진짜 덕분에 진짜 감사드립니다, 형님.
왜 아까 했던 말이 달라요?
아, 네, 맛있게 드십시오.
아, 진짜요. 나 감사하단 말이야. 형님, 현배가 또 이상한 소리 하는데 다시 보기 보면은 저는 이상한 소리 한 적이 없습니다, 형님. 아, 왜 그러냐, 너.
네, 제가 안 보는데 봐야겠네요, 이러면.
네, 꼭 보십시오.
<laughs>
저는 이상한 소리 진짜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.
오늘 다시 보기 삭제할게요. 고기 많이 남았으니까 가서 먹어.
아니야, 형 또 사면 돼.
알았어.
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근데 진짜 쿨하셔.
음. 어릴 때 많이 싸웠지.
어릴 때 많이 혼났지. 아, 형이랑 싸운 건 없었어.
아, 나이 차이가 좀 나나? 음.
애초에 존나 세잖아.
맞지?
아, 밟았는데 그게 농작물인 거지 뭐.
야, 하랑 콜라 한 잔 더해. 나 이거 안 먹었어, 나.
어.
야, 아, 콜라 또 있어요.
아,
저희 집에
그만, 그만.
어머님, 저는 콜라는 좀 끊었어요.
고기 더 먹어. 어.
콜라는 왜냐하면은 좀 아, 요즘에 근데 몸이 너무 피곤해. 너 안 피곤하냐? 요즘에 날씨가 그래서 뚱뚱하면 피곤.
나도 피곤해.
맞지? 요 근래 며칠 전부터 3일, 4일.
응.
파랑이 형 고기 더 더 드려.
아, 저 진짜 괜찮아요.
아, 더 드세요.
아, 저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저 반찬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.
삼용씨 배 좀 드세요.
아, 어머님 감사합니다. 와.
네가 하지 뭐 하시면
김포가 또 배가 유명해요.
네, 어머님 이거 치우는 건 설거지는 저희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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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 전혀 반갑지 않아요. 그냥 제가 할게요.
안 할 거잖아. 말만 그래.
다 끝난 다음에 할게요.
어? 저
아니, 나 과일 안 먹어.
과일 왜 원래 안 먹나?
우리 집 애들 과일 안 먹어.
과일 이 맛있는 거야?
형은 막 어두운 데 가면 많이 먹잖아. 과일 안주.
아.
<laughs>